잖아, 말해줘도.
그래? 돼?
어떤 거요?
그잖아.
아, 잠, 잠, 잠시만. 통화 한 번만 하고.
알았어, 말 안 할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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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여기는 충청북도 옥천입니다.
저희가 이제 같이 공연을 하러 가고 있어요. 그 와중에 살짝 심심해가지고. 저희가 콘서트 이제 잘 준비하고 있어서 어, 그런 것들 좀 요즘 근황이나 소식들을 알려드리려고 잠깐 켰어요.
큐 앤 에이 시간인가요?
그렇죠.
아,
동환씨 어떻게 콘서트 준비는 괜찮게 잘하고 계시죠?
그럼요. 합주를 얼마 전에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재밌었고 정말 많이 놀라실 겁니다.
네. 오.
얘네 잘한다. 약간. <laughs>
아, 저 뒤에 헤드가 왜 없냐면, 어, 저 이제 머리 기대기 좀 편하려고 헤드 없이 좀 지내고 있어요. 어쨌든 저희 콘서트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고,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뵐 것 같아요.
날짜가 언제였죠, 민석 씨?
저희가 십이월 구일, 십일, 십일일 이렇게 해서 막 언제까지 하고 그런 것도 알려드려야 돼?
뭐 상관없지 않을까요? 아, 아닌가요? 아, 죄송합니다.
그러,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꽤나, 어, 오래 하니까 저희가 실은 이렇게 오래, 오래간 공연하는 게 거의 처음, 처음이에요, 완전.
그때 장기로 했던 게 십육 회 했을 때 있었었고, 근데 이번에는 십육 회 이상일 거예요, 아마.
응. 맞아, 맞아.
그래서 더 우리 저 민석 씨의 컨디션 관리도 중요하고,
응, 맞아요. 그래서 요즘 거의 면죄부예요. 아, 동아, 나 오늘 목 아파서 뭐 이러면, 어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뭐 이러.
진짜 컨디션 관리 잘해야 돼.
아, 진짜. 요즘 비타민도 잘 챙겨 먹고 있으니까. 어쨌든, 어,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, 조만간 공지되니까, 이제, 음, 많이 와주세요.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. 그리고, 그저께 이제 무대 얘기도 나와서 쫙 봤는데,
러시아
너무 예쁘게 나와서 좀 기대가 됩니다.
어쨌든 얼마 남지 않은 저희 콘서트 많이 와주시고,
특별히 또 이런 그 미술 쪽에 김민석 씨가 또 굉장히 관여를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디자인 보시면은 아, 이 민석 군의 생각이 이런 거구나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?
음, 저는 저희가 네, 뭐 콘서트 때 말하기로 하고,
아, 그래요. 좋아요. 좋아요.
콘서트 때 할 얘기를 지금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어제는 나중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고, 이제 둘이 라이브에서 뭐 여러분 찾아뵐 일도 꽤 많아질 것 같아요. 뭐 제 계정은 아니고 이제 멜로망스 공식 계정으로 많이 활동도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어, 이만 인사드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